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지티에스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식으로 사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Dual 머플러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Steering 리모컨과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 cruise control과 paddle shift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만 이천삼백십삼 킬로미터입니다. Head-up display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